안녕하세요. 근육부자 아놀드홍입니다. 자, 오늘 저랑 하실 운동은 아놀드홍의 일이삼 운동법 레벨 삼. 자, 레벨 일, 이를 경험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 일보다 이가 힘들구나. 그러면 삼가 얼마나 힘들까? 삼는요, 제가 어떤 동물의 행동을 보면서 어? 저렇게 운동하면 재밌지 않을까 해서 약간 동물의 흉내를 내는 운동을 만들었는데요. 이 운동의 장점은 우리가 쓰지 않는 근육을 많이 사용함으로써 체순환도 도와주지만 우리 몸에 노화되는 근육을 바짝 깨울 수 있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동작을 보시면 어? 되게 신기하구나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레벨 삼의 첫 번째 동작은요, 베어워킹, 베어워킹, 암워킹, 암워킹. 네, 팔로 걷는다, 곰처럼 걷는다. 제 모습을 곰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보폭을요, 엉덩이 넓이보다 넓게 하셔야 돼요. 이때 조심해야 될 게 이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의 유연성이 없으신 분들은 이걸 너무 반드시 피려고 하면은 허벅지 부상 당할 수 있으니까 살짝 무릎을 굽히셔도 상관없다는 거. 자, 그래서 네 동작에 앞까지 가고 네 동작에 돌아올 건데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요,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그냥 돌아오는 게 아니라 최대한 허리를 스트레칭 해주는 거예요. 아, 그리고 다시 하나, 둘, 셋, 넷에 일어서 주는 거예요. 예, 곰같이 생각하시면 진짜 곰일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어음. 오케이. 다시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두 번째 동작은 개구리 점프라고 제가 명명했는데요. 개구리가 어떻게 생겼죠? 자, 다리를 아주 넓게 벌리고 손은 짧잖아요. 그쵸? 자, 개구리같이 점프를 할 건데 툭! 다시 제자리. 이게 하나예요. 이때 포인트는 무릎이 앞으로 나오지 않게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빼는 거예요. 툭, 툭. 네, 옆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보시죠. 자, 앉으셨죠? 자, 엉덩이 뒤로 빼고 툭! 엉덩이를 뒤로 살짝 뺀 다음에 이 반동을 이용해서 툭! 어때요? 개구리 같죠? 자, 세 번째 동작은요, 우리가 흔히 러브 핸들이라고 부르는 이 옆구리살, 얘를 뺄 수 있는 운동인데, 제가 어릴 때 공원에 가면 이 트위스트가 있잖아요. 어? 그럼 이 트위스트를 좀 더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상체를 고정시키고 발을 붙인 상태에서 이 골반만 트위스트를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앞을 보고 골반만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하면 이 옆구리를 이루고 있는 외복사근이요, 자극이 많이 돼서 러브 핸들을 줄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세 가지 운동을요, 저랑 한번 해볼 건데요. 벌써 설명하다가 힘들어서 호흡이 가빠졌어요. 그만큼 이 운동은 에너지 대사가 많다고요. 여러분 준비되셨어요? 그러면 아놀드홍의 일이삼 운동법 삼 단계. 자, 한번 저랑 같이 일 세트만 해보시죠. 자, 먼저 보폭을 벌린 다음에 열 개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정말 힘듭니다. 근데 이때 쉬는 시간을 하지 마시고요. 바로 운동하시면 훨씬 에너지 대사가 많다는 거. 자, 개구리 점프. 자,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마지막 트위스트 삼십 개 준비 시작.
일단 오늘 삼 단계까지 하셨는데 자, 어떠셨어요? 힘드시죠? 하지만 이걸로 끝이 아니라는 거. 무조건 삼 분 기준으로 열 세트를 삼십 분 안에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셔야지만 여러분이 체력적으로나 건강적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겁니다. 아셨죠? 이제 우리는 다음 아놀드홍 일, 이, 삼 운동법 레벨 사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 숨이 넘어가실 것 같다고요? 땀이 비 오듯이 내린다고요? 지방이 빠진 것 같다고요? 그렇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예!